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새로이 형성된 한적한 시골 마을, 텃밭 넓은 의령촌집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저희 유튜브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기존 마을과는 떨어져 단 세 채만 나란히 자리 잡은 한적한 시골 마을, 도로보다 올라앉아 있어 전망도 좋고 남서향으로 앉아 햇살도 좋은 의령촌집입니다. 옆에 있는 도로에서 내려다본 모습인데요. 경량철골조의 주택이 있고 그 옆에 창고가 있네요. 건물 뒤쪽에 주차장이 있고요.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이 철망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각종 채소를 심으셨고 뒤쪽에는 과실수를 심으셨네요. 도로는 넓지 않으며 1톤 트럭과 승용차 정도가 다니기 무난합니다. 계단식 논에 지은 집이라 큰 도로에서 보면 올라앉은 집이고 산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보면 꺼진 집입니다. 방목으로 닭을 키우고 있어 대문은 닫아두고 있습니다. 주택의 현관은 동향으로 앉았고요. 거실 앞쪽의 가장자리엔 과실수들이 울타리가 되어 있습니다. 키위나무 아래엔 평상을 두고 있고요. 더 안쪽의 창고 앞에는 하우스를 만들었네요. 정말 부지런한 주인 네 분이십니다. 창고 앞에는 장독대가 있고요. 그 뒤에는 모이밭입니다. 창고에는 문이 3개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각종 공구들과 농기구들의 창고입니다. 질서정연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두 번째 칸은 휴식처입니다. 작은 주방도 있고 긴 테이블도 있고 작은 냉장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칸은 방입니다. 지인들이 쉬어가기도 하고 주인분이 작업복 차림으로 잠시 누워 휴식을 취하기도 합니다. 건물 뒤편에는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이어 개방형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그 아래 화덕도 만들어 무쇠솥도 걸어두었는데요. 충분한 장작도 준비해 두셨네요. 텃밭이 넓다 보니 이것저것 갖추어야 할 것들도 만나봅니다. 주차도 여기에 하고 있네요. 옆의 텃밭에는 닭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펜스를 쳐놓았다고 합니다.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을 따라 기역자형으로 데크를 깔아 놓았습니다. 현관에는 여느 주택과 마찬가지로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었으면 넓은 거실 겸 주방이 나옵니다. 현관 왼쪽의 작은 방입니다. 사용하는 사람이 없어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하기도 합니다. 작은 붙박이장도 있어 깔끔하기도 하지요. 작은 방 맞은편의 욕실입니다. 텃밭을 일구느라 정리가 잘 되어 있진 않지만 욕조가 있어 하루의 피곤을 풀기엔 좋습니다. 거실은 넓지도 좁지도 않지만 앞의 키 큰 나무들로 인해 자연스럽게 사생활을 보호받기도 합니다. 주방은 상하부장이 있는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는 냉장고를 두고 사용합니다. 식탁도 놓여져 있고요. 취사는 3구 인덕션과 후드를 사용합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사향으로 앉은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다용도실에는 세탁기가 두 대나 있는데 세탁기를 한 대만 둔다면 김치 냉장고를 여기에 두고 사용하셔도 좋겠죠.
계단 위로 올라갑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깨끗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도 좋지만 손자, 손녀들의 놀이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보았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의령군 용덕면이며 대지가 200평이고 텃밭으로 사용하는 답이 137평입니다. 건물은 2016년 2월 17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단층주택이 24.5평, 경량철골조 창고가 14평 등재되어 있습니다. 주택에는 방 둘, 거실 겸 주방, 욕실 하나, 다용도실, 다락 구조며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서향이고 주차는 마당에 두세 대 정도 가능합니다. 잔금 시 즉시 입주 가능하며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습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에 미리 약속을 잡으시면 성심껏 안내해드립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